미개봉 중고 이공학번 새내기 간호학과 브이로그 시작합니다.
시작! 저희 간호학과 공부하는 예술관이에요. 실습 위주로 공부하는 예술관. 근데 저기 강아지가 저희 학교 맞아요.
트레이드마크.
진짜 엄청 사람 반겨요. 서진 씨 지금 저희 어디 가고 있어요?
저희 지금 이 층 예술관 저희 강동대병원에 가고 있어요.
여기가 저희 간호학과 건물이에요. 완전 병원 로비 같죠? Nursing. <laughs> 여기가 강동대학교 병원인데 진짜 병원 같아요.
오, 야, 잘 나온다, 이거, 이거.
응. 여기가 일 학년 사물함.
실습 보여드려야 되나요?
핑크에 핑크 실습복. 저희는 실습하러 왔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다양한 기자재들이 있죠. 저희는 수업 듣고 올게요. 배터리가 없어서.
저희는 이제 간호학과의 이런 수업 교실인 공산기념관으로 고고링합니다.
고링합니다.
이쁘죠? 여기가 바로 공산기념관이에요. 못 들어가겠어요. 방금 저희 대기실 들어갔다 왔는데 너무 조용해가지고 다시 나왔어요. 하! 미개봉 중고 새내기의 서러움.
서러워.
동기인지 선배인지 후배인지 아무도 몰라요.
맞아, 맞아.
<laughs> 저희는 이제 아, 이효정 교수님한테 인터뷰하러 갈 거예요. 이효정 교수님 인터뷰할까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반가워요.
<laughs>
간호사는요, 우리가 간호사 면허증이라고 해요, 자격증이라고 해요?
면허증.
면허증이라고 하죠. 예. 가지고 있지 않은 사람이 그 행위를 하게 되면 뭐예요?
불법.
불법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런 전문성을 가지고 있는 간호사가 되기 위한 그런 면허를 취득하는 학과라는 게 가장 최고의 장점인 것 같아요.
응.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응.
네.
케이팝 친구 만나러 가는 중.
야, 다 아이맥이야. 미쳤다.
미쳤다. 야, 이거 뭐야? 다 아이맥입니다. 쿵쿵쿵쿵. 왜?
저희 이제 케이팝 댄스과 남친 보러 갈 거예요. 엄청 막 신나하고 있어요. 아, 시시다! <laughs> 시시다!
씨씨의 뒷모습이에요. 씨씨의 뒷모습. 드디어 우리도 새내기라고. 저희도 새내기예요. 지금 밥 먹고 있는데 저기 강동이가 있어요. 제가 저희 학교 마스코트예요. 마스크 쓰고 있어요, 강동이. 여러분들도 모습 마스크 쓰세요. 어, 저희는 밥 다 먹어서 나가려고요. 저희는 자율실습하러 왔어요. 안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자율적으로 실습이 가능합니다. 지금 뭐 하시는 거죠?
아, 저는 자율실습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어떤 주사 놓으시는 거죠?
약물 알레르기 검사 반응을 위한 피내 주사입니다.
자율실습실의 장점은 뭐예요?
부족한 것들을 추가로 자율적으로 스스로 할 수 있는 연습을 기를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네. 와, 저희 가운 이쁘죠?
호호.
<laughs>
호. 핀.